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호용누수고요. 전화 주셨나요?
아, 예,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그 누수 때문에 전화드렸는데, 그, 언제 방문 가능하신가요?
네. 물 떨어져요?
그 천정에 물이 맺혀 있고, 한두 방울씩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
네. 떨어져요?
예, 떨어져요.
언제부터요?
지금 이제 한 열흘 됐나? 한 일주일 좀 넘은 것 같은데요.
일주일 넘었어요?
예.
몇 층에서 몇 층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2층에서 1층으로요.
2층에서 1층으로요?
예. 화장실이요.
건물 종류는 뭡니까?
아파트요.
아파트. 지역은 어디세요?
저 은평구 불광동이요.
불광동. 예. 그럼 많진 않아요?
예, 그렇게 막 콸콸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보면은 그, 조명하는 데 있잖아요. 불 조명하는 부분에.
네.
그 조명 전기선 쪽에서 이렇게 물이 거기가 좀 이제 천장에 젖어 있고, 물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그런 것 같은데.
네. 위에 집이세요? 아랫집이세요?
위에 집이요.
아, 밑에 집에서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지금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왼쪽 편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왼쪽 쪽으로.
이쪽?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흐른 게 예전에 그쪽에 떨어져서 물이 지금 스민 거죠. 색깔이 틀잖아요. 시멘 색깔이.
아니, 나왔던 건 맞는데 지금은 안 떨어져요.
네.
물 혹시 화장실 사용 안 하세요?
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하고 있어요?
네.
청소는 안 한 지 몇 주 됐거든요.
여기도 이상은 없어요.
그럼 저희가 나중에 또 혹시 쓰시거나 해서 나중에 새면 그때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보세요?
예, 사장님, 여기, 그 아까 불광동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그 누수가 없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다 말랐어요.
다 말랐어요?
네.
엊그저께 수요일까지도 뭐 물 맺혀 있다고 연락 와가지고 그랬었거든요.
그 휴지를 걸어놓은 것도 싹 말랐던데요? 제가 열화상 카메라도 봤는데 없어요.
예,
이만큼 좀 가세 해놨다고 우리가 버리고 버리고 했거든요.
물도 없어요. 이거 열화상 카메라거든요?
예.
물도 없어요. 그냥 태는 약간 있는데.
여보세요? 열화상 카메라 문제가 아니고 물을 안 줬어.
어, 지금 오셨는데.
없어요? 아니, 뭐 없어 다행이긴 한데, 아, 괜찮을까요, 그러면? 뭐, 다 이상 추가로 돈 생기지 않겠죠?
글쎄요, 제가 갔을 때, 저는 그래서 항상 물어보거든요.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네. 아, 저도 그때 19일 날 그때 연락 받아서 바로 그날 연락드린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는 안 떨어진 걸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거기 남자분하고도 통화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 주에는 거의 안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다고.
네.
네.
아, 그러면 뭐,
제가 사진은 찍어놓은 거는 제가 보내드릴게요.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